네, 안녕하세요. 엑소 수호입니다. 오랜만에 AAA 시상식에 함께하고 있는데 또 이런 좋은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타뉴스 관계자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우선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SM타운 식구분들, 탁 대표님, 명준이 형, 용민이 형, 현배 형, 매니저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힙하게 감독님이신 존경하는 김성윤 감독님, 이남규 작가님, 그리고 촬영 스태프분들, 그리고 현장 안팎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가르침을 주신 한지민 선배님, 이민기 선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지치고 힘들 때 힘이 되어주신 우리 EXO-L 분들, 네, 그리고 우리 가족, 어머니, 아버지, 우리 형 정말 감사하고 이 상의 영광을 함께하겠습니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얼마 전에 한 기자분께 2023년은 수호 씨에게 어떤 해였는지 질문을 받았어요. 저에게 올 한 해는 여느 때와 같았습니다. 네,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상을 받아서 행복하기도 했고 참 좋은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마음 아픈 일도 있었고 그리고 섭섭한 일도 있었고 억울한 일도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사는 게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마냥 좋기만 할 수도 계속 나쁘기만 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진심을 담아 여러분의 마음을, 감정을 흔들기 위해서 연기하고 노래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와 같이 한 점 부끄럼 없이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아원 엑소 사랑하자.